어우, 눈부셔.
우연히 발견한 보물은
늘 같은 곳을 바라보던 너의 딴딴 뚜바. 아하.
사람이 마음을 알아주네.
좋아 죽네 그냥 아주. 오? 무서워요.
사람이 마음을 알아. 자유롭게.
어? 이건 안 됐어 씨.
안녕하세요.
어, 얘 없다. 자러 갔나 보네. 60까지 되네. 아, 1월까지는 해줘야 좋을 것 같은데. 제발, 진짜 제발. 헉! 어, 운근! 어, 오잇! 아, 혹시 몰라? 모르긴 씨발을 모른다. 아, 마음이 아프다. 어우, 어우, 씨부레. 아, 진짜 어떡하지? 어, 제발!
베니 모험단!
야, 이 씨발. 이건 또 뭐야, 이 씨발. 아, 이거 아니잖아. 잠깐만. 좋댔다. 아니야. 기적이 일어난다. 기적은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만드는 것. 만들자. 만들어내자.
아파라. 어디서 나온 거야?
꼴 좋다 이 새끼야 그냥. 나선 비경에서 원석을 땡겨오면 되잖아. 오, 뭐야. 야, 이빨 썩겠다 씨. 뭐야. 나다.
가나요? 아, 이발려나 진짜로. 와, 나 지랄이네. 난 이제 모르겠어. 난 모르겠어 이제. 그렇지. 진짜 제발 이번에야말로. 오케이, 향릉 not bad. 그래. 좋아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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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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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지금까지
되지, 충분하지. 뭘 줘야 되지 성유물을? 나 왕실을 줄까? 아, 무기가 미스네. 근데 운근도 되게 이쁘다. 운근도 되게 이쁘네. 너도 내 딸할래?
처음 보는 여성한테 딸내미라고 쳐 부르고 그렇게 해서는 안 돼.
빠생. 어, 왜래 왜래 왜래. 어어.
폭죽 재료가 있을까?
야미. 에라. 자, 운근 일자리 창출 가보겠습니다. 뭐야, 방금 뭔 소리야? 뭐야? 알았어. 그래. 어, 팀이 출근했구나. 그래 그래, 네 말이 맞다. 데미지 한번 볼까? 진짜 씹히나? 밟고?
흩날리는 깃발,
씨발 뭐야? 뭐해? 다시. 지금.
구름의 기치.
어! 되네, 좋네. 되는구나.
지원군 등장.
다구.
아, 씨발로마. 아, 씨발로마.
왜 이거 무효야?
아니, 씨발로마.
방심했다.
아니.
그만.
아니, 잠을 안 자서, 예. 피지컬 이슈가 좀 있네. 오. 그럴 때도 있는 거지 뭐. 사람이 어떻게 항상 잘해, 그죠?
잡았다.
뭐고?
내가 널 지켜줄게.
즉? 재정비가 필요해요.
어? 맞는데?
이 기세를 몰아.
아, 저거 할 때는 데미지가 들어오나 보다.
다 알아.
오오. 아예 다 씹진 않는 것 같은데? 좀 세졌나? 세진 것 같기도 하고. 뭐지?
잘 모르겠는데 숭? 부적 패링이 아니라 보호막을 만든 다음 보호막이 깨지면 휘둘러서 오케이. 비운의 깃발. 오케이. 대충 할 것 같기도. 자, 에란 2를 써주고 토마 2로 쉴드를 만들고 운근 하나 둘
회수.
흩날리는 깃발 다 알아.
셋. 원소 에너지를 수급을 해요. 피해주고 피해주고 쉴드 만들어주고 하나 둘 셋
이 기세를 몰아가.
써주고 쉴드 만들어주고 에란거 켜주고 E 긁어주고 요미 켜 때려 피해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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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둘
얽혀들어라.
구름의 빛이 다.
셋 써주고 Q 코마 쉴드 채워주고 이거
마무리.
내 호령을 들어라.
써주고 하나 둘 셋
흩날리는 깃발 다 알아.
코마 공 써주고 유미로 바꿔서 아, 딱 알았다. 딱 알았다, 딱 알았다. 아, 원신 재밌다. 재밌네. 꿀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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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 근데 이건 언제 다 하냐? 조졌네. 모르겠다. 내일에 내가 하겠지.